한자를 연습하고 복습해보는 그런 앱입니다. 한자 필기 인식 사전 여기 보이시죠? 네, 요 여기를 들어가셔서요. 이제 한자를 써봅니다. 예를 들어서 복복자를 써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 아래 한자가 열두 개가 나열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과 유사한 똑같은 것은 첫 번째 나와 있죠. 이거 첫 번째. 예, 복복자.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소리음자를 써본다. 그러면 소리음 나오죠. 여기 아래 여기 보이시죠? 여기 예, 소리음. 그럼 복음 검색을 하면요. 예, 복음은 이런 뜻이다. 매우 반갑고 기쁜 소식. 그리스도에 의한 인간 구원의 길. 뭐 이런 식으로 복음에 대한 단어가 나오고요. 복복자와 소리음의 어, 의미, 또 이것이 적용되는 단어, 아, 그리고 어느 정도 수준인지. 복복자와 소리음은 중학생용 한자라고 나오네요. 아, 그런데 저는 중학생 수준도 못 되나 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자를 어, 복습하고 연습해보는 앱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